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연말을 맞아서 구독자분들에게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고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상품은 뭐 에어팟 3세대, 애플워치 SE, 그리고 맥북 에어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유튜브 짬바가 5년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컨텐츠인데 너무 성의 없이 싱겁게 아무렇게나 이벤트를 할 수는 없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상품과 웃음, 기쁨과 공포 동시에 드리고자 대표님에게 미리 동의를 구하지 않고 직원들과 극비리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작전 회의를 하자. 오연이 어디 갔어? 권PD 어디 갔어? 이미 소름 끼치게 눈치가 빨라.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또 이길 수 있어. 아, 네. 이렇게 오늘 대표님과 대결을 하면서 상품을 줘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에디터 M이, 우리 대표님이 워낙 눈치가 빨라가지고 카메라 켜고 게임을 하자고 하면 아마 제가 개수작 부리는 걸 바로 눈치를 챌 거예요. 근데 뭐 눈치를 챈다고 해도 상품이 뭔지 모르니까 지금 뭐 어떻게 하겠어요? 자, 한번 그분을 모셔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뭐? 진짜 수덕수덕 거려가지고 기분이 안 좋아 지금. 뭐야? 빨리 말해.
벌써 기분이 안 좋으시면 어떡해요? 대표님, 오늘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뭐? 네.
왜 너무 무서워서 <laughs> 대표님 화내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게임을 해볼 건데요.
오징어 게임!
네, 직원들과 한 명씩 돌아가면서 3번 게임을 할 건데 대표님이 질 때마다 구독자 이벤트 상품이 하나씩 추가되고요. 그리고 대표님이 이기면 이 상품을 안 사줘도 돼요.
그래? 그러면 뭐 자신 있지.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 아주 더러워요. 네, 모르고 하는 거 아주 안 좋아하는데 지금 나 빼고 여기 하나 둘 세 놈이 아주 쑥덕쑥덕 거려가지고
아, 직원들한테 놈이라뇨.
세
구독자한테 놈이라뇨.
명이 쑥덕쑥덕 거려서 기분이 아주 안 좋습니다.
네, 자, 세 번의 라운드의 게임을 할 거고요. 각자 자기가 자신 있는 종목으로 게임을 골랐습니다.
내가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이길 수 있지.
자, 라운드 1은 에디터 M과 에디터 H의 대결입니다.
아, 이기지, 이기지.
이벤트 상품은 에어팟 3세대.
아, 좋아요.
가격은 24만 9천 원입니다.
아, 아름답네요.
네, 종목은 제가 정했는데요.
네.
첫 번째 라운드 종목은 저는 팔씨름으로 정했어요. 왜냐면 에디터 M이 평소에 자기가 무슨 근수저라고 주장을 하면서 엄청 힘이 세다고 믿고 있거든요. 이번 기회에 늙고 병든 나한테 지면은 다시는 그 조동아리를 놀리지 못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꺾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잡기 싫은데. <laughs>
아, 빨리 들어와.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가운데니까 너 딱 여기까지 와, 손. 잠깐만, 스타트 해주셔야. 힘을 그만 줘! <laughs> 힘 그만 주라고!
아, 힘 안 준 거야. 난 원래 세.
아, 진짜. 자.
준비 시작!
아, 뭐야. 약한데 어떡해. 여러분 죄송해요. 저 에어팟 주고 싶었는데 제가 이겼어요. 여러분 이건 진심으로 할게요. 게임의 세계는 냉정하니까요. 여러분 얘 탓해요, 얘 탓. 뭐야! 여러분 오늘 이벤트 영상 선물 없는 걸로 할게요. <clears throat>
아, 끝났는데요? 아, 너무 어이가 없는데요?
어?
뉴스 속보입니다. 디에디트의 새로운 브랜드 머니사이드업이 2021년 12월 18일 토요일에 홍대 AKN 3층에 위치한 편집샵 수피에서 팝업 스토어를 오픈한다는 소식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리치한 장소 MSVP 랜드를 테마로 진행된 이번 팝업 스토어는 막대한 비용을 들여 돈 냄새나는 놀이공원처럼 꾸며졌다고 합니다. 이미 온라인에서는 품절되어 구할 수 없는 머니사이드업의 인기 제품들이 한정 수량 진열될 예정이며 이번 팝업 스토어에서만 단독 판매되는 아기자기하고 저렴한 제품도 다양하다는 소식입니다. 또 일부 제품은 50% 이상의 파격 할인이 적용되어 네티즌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팝업 스토어에 설치된 포토부스에서는 누구나 무료로 사진을 찍을 수 있으며 MSVP 랜드에서 발행된 100달러 지폐와 머니사이드업의 상징인 보스 캐릭터가 그려진 원형 스티커를 무료 굿즈로 나눠줄 예정입니다. 이번 팝업 스토어는 내년 2월 3일까지 진행 예정이며 주말마다 에디터 H&M이 선글라스를 끼지 않은 채 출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벤트 현장으로 돌아가시죠. 후! 네, 라운드 2는 에디터 B와의 대결입니다. 이벤트 상품은 애플워치 SE, 가격은 35만 9천 원입니다.
아, 이거 혹시 갈수록 올라가는 거야?
네, 종목은 에디터 B가 정했는데요.
뭐죠?
안녕하세요, 에디터 B입니다. 제가 대결할 종목은 모바일 게임 중에 길 건너 친구들이라는 게임인 건데, 이렇게 조작을 해가지고 길을 잘 건너면 되는 게임이에요. 중간에 차가 막 지나다니고. 근데 저번에 제가 에디터 M이 게임 하는 걸 한번 봤어요. 난 세 발자국 가다가 죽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는 1회 1회로 하면은 제가 너무 유리하니까 한 3회 정도 줘서 3회의 합 그리고 저 1회 이렇게 합쳐서 한번 제가 발라드릴 예정이고요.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솔직히 좀 약간 긴장돼요. 왜냐면 사람이 실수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수할까봐 긴장이 돼서 열심히 해볼게요. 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 근데 박치거든요.
길건 박치요? 그런 상관없는데.
<laughs> 저 진짜 못해요.
저는 한 번만 하고요.
나 세 번?
세 번 하고 세 번의 합.
아, 오케이, 알았어.
네, 이 정도면 뭐, 네, 합리적이죠.
그러면은 뚠뚠 뚜뚠 뚠뚠 뚠뚠. 여러분, 길 건너 친구들은 세로로 봐서 멀리 내다봐야 돼요. 내가 갈 길을 미리 봐야 돼. 저기서 전철이 오진 않는지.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고!
Game begin.
아이씨. 자, 혜민아, 침착해. 지금 너한테 38만 원이 달려있어. 정신 차려. 아이씨. 아니, 이렇게 못한다고?
지금까지 10점.
자, 가시죠. 가로로 해야 되는 거야?
저는 가로로 하겠습니다.
바닥에 내려놓고 해. 아, 똑같이 공평하게 해야지.
왜요? 아, 그럼
난 바닥에 내려놓고 했잖아.
그거는 본인이 선택하신 거기 때문에.
갑니다.
아니, 방해하기 없어요. <laughs>
쓸데없이 잘하네.
하품을 하는
눈 감고 한번 해보실까요?
눈 감고요.
안 되죠, 안 되죠.
아,
<laughs> 아우, 야, 죽었다. <laughs> 아, 죽었다.
몇 점인가요?
지금 99점이요.
99점입니다. 기차길이 보이는데요? 오.
오, 몇 점이에요?
와. 최고점 6점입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구독자 상품으로 애플워치 SE가 준비되었습니다. 박수!
다음 게임 뭐죠?
네, 최종 라운드는 권피디와의 대결입니다. 이벤트 상품은 M1 맥북 에어 기본형, 가격은 129만 원입니다.
혜민아 190만 원.
이번 게임은 common sense입니다, 대표님. 종목은 권피디가 정했는데요.
제가 정한 종목은 국기를 보고 나라 이름을 맞추는 그런 게임인데요. 대표님이 나라 이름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약간 벨기에와 독일 이런 거 엄청 헷갈려 하시거든요. 저는 안 헷갈려 하거든요. 바로 그러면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권피디
아,
안녕하십니까.
너 잘 알아?
아, 저 잘 알죠.
나라 이름을 맞추는 거. 나라 이름 어떻게 맞춰?
국기를 보고 나라 이름을 맞추시면 돼요.
아, 그걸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시작하겠습니다.
정답을 먼저 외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런 게 어딨어.
네.
정답!
나는, 아우, 씨!
네덜란드! 오케이. 쌍이라니요.
아니야!
<laughs>
아니, 정답! 벨로루스!
정답! 불가리아!
아이씨.
정답!
아니야, 정답, 정답, 아이슬란드!
정답! 아일랜드! 정답! 스위스!
정답! 슬로바키아!
정답! 프랑스!
정답!
정답! 체코!
정답!
정답!
핀란드!
7대3 10문제 끝났어요.
여기 채널 이름이 뭐냐? 자, 퀴즈 퀴즈 채널 감사합니다라고 말해주세요.
퀴즈퀴즈 채널 감사합니다. 여러분 맥북 에어 가져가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게임이 모두 끝났는데 지금 대표님이랑 게임을 하기 전에 미리 <laughs> 엔딩을 녹화하는 거라서 솔직히 저는 어떻게 되는지 잘 몰라요. 제 예상을 말해보자면은 대표님이 아마 다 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던 상품은 드리는 것으로 제가 미리 잠정적으로 결론을 냈습니다. 자, 올해 정말 코로롱 때문에 힘든 한 해였는데 버티느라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이 영상이 잠깐이라도 웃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벤트 응모 링크는 더보기와 댓글에 달아둘게요. 당첨자는 추후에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디에디트 구독자여야만 이 당첨자 발표를 볼 수 있겠죠. 꼭 구독을 하셔야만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자, 올해도 감사했습니다. 다음에는 더 큰 이벤트로 대표님 뒤통수 앞통수 후려갈기면서 또 만나요. 안녕! 대표님 이제 영상 마무리해야 되는데 네, 올 한 해 사랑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2021년 저희 디에디트 채널과 디에디트 라이프 채널 모두 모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 구독이랑 알림 설정? 아니 뭐야? 구독이랑 알림 설정이랑 뭐 하나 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laughs> 그동안 기억이 안 나요. 죄송해요. 여러분, 저 영상 끝이라서 얘기하지만 이렇게 대결 구도를 하지 않았어도 저는 여러분에게 언제나 무언가를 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벤트를 했을 <laughs> 거고요. 그래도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연말에 선물을 드릴 수 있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정말요. 아주 기뻐요. 200만 원. 안쪽으로 끊어줘서 너무 고맙다.
안녕!
여러분, 한 해 동안 잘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2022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숫자에 저렇게 약해서요.
<laughs>